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이렇게 댓글 사용 중지되었습니다, 이런 문구가 나올 때가 있어요. 댓글을 못 쓰게 돼 있어. 이게 왜 그런지 이유를 좀 알아보고요. 요거 해결책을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세히 알아보기. 댓글이 사용 중지된 이유 알아보기. 자, 다음과 같이 됐을 경우에 댓글이 사용 중지가 되는 거예요. 동영상 소유자가 댓글 사용 안함으로 선택했을 때, 그리고 미성년자 보호 안전에 의해서, 그러니까 키즈 컨텐츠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을 제한을 둬요. 댓글을 못 쓰게끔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동영상 수정에 들어가셔도 되고요. 동영상 수정에 들어가셔도 되고, 요렇게 스튜디오 컨텐츠에서 세부 정보에 들어가셔도 돼요. 뭐 두 가지 다 똑같아요. 보시면은 동영상 수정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렇게 똑같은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자, 그러면은 요거를 들어가서 보시면은요. 자, 요렇게 이제 뭐 제목 넣고 설명 넣고 이렇게 넣고, 요게 이게 아동용입니다가 안 돼 있고, 네, 아니요 아동용이 아닙니다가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요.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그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보다 보면은요, 요런 게 있어요. 댓글 및 평가. 댓글 및 평가. 여기 보시면은 댓글 사용 안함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를 눌러보시면은 요런 게 있어요. 자, 모든 댓글 허용, 그 다음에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을 검토를 위해 보류, 그 다음에 검토를 위해 모든 댓글 보류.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검토를 위해 모든 댓글 보류는요, 당장이 채널을 운영하는 운영자가 검토를 해서 댓글로 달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누르면은 댓글이 올라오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모든 댓글 허용으로 한번 누르고 저장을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은 아까 전하고 달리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댓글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댓글이 막혀. 댓글 사용 중지야. 그러면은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제목을 좀 바꿔보세요.
제목을 AI가 키즈 컨텐츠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썸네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바꿔보세요. 그렇게 해서 댓글 사용 중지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전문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피터헤어.